트윕처럼 가능합니다.
원래 사람은 꿈을 가지랬어 흐흐.
뭐야, 뭐 자신에게 하는 말인가? <clears throat> 아, 근데 하기 전에 일단 룰은 미리 정해야 돼. 뭐 솔직히 총은 하나로 해야지. 그러면은 뭐 두 개 하려고? 아니 뭘 쪼리야 뒤질래? 미안. 그래 아무튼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만 룰로 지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짜증이 아주 담뿍 나셨네요. 진정하세요. 원래 쫄리면 쫄릴수록 말이 많다는데.
정말 죄송한데 제가 방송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방송에서 말을 해야지. 그러면 나 안 쫄리니까 오늘 방송 진행 안 해 이렇게 합니까? 평소에도 말 많았어요. 말은 원래 빨랐어요. 그리고 오케이
그저 귀엽네 그.
오케이. 아주 이놈 자식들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오랜만에 봤는데 아주 그냥 오자마자 바로 가도 올리는 거야. 오케이.
진정해 하루야, 너 오늘 좀 무서워.
난 원래 이랬어.
10,000원!
나다운 게 뭔데?
아, 햄찌방은 둘이 투닥이는 거 보면 귀여워. 귀여워.
뭘 중2병이에요.
어어.
아 벌써부터 어? 아 진짜 어떡하냐. 방송 끝나고 대체 어떻게 포장을 해야 되지 얘네. 울적해가지고 진짜.
예민하네. 화났네. 장난인데 왜 그래?
얘네 울적해 할까봐 좀 겁나네요 여러분. 져가지고. <clears throat> 목이 탄다고요? 말을 많이 해서 목이 마른 거예요. 왜요? 좀 있으면은 숨 쉰다고 와 하루토 쫄린다고 과호흡하네 이러겠다. 왜 평소 하는 행동들까지 왜 하나하나 태클을 걸지? <laughs> 20분부터 배그 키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몬딩동은 했어. 오늘 후엉 울다가 탈수 올 수도 있을 텐데 괜찮겠어.
죄송하지만 그쪽 옆에 2%나 예, 아니면은 저기 뭐냐 뭐 처음처럼 둘 중에 하나 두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예, 뭐 탈수 오거나 술을 까거나 뭐 둘 중 하나 같죠.
혹시 대충 몇 시까지 배그할 예정이야?
저는 그냥 오늘 최대 20명까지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잘한다 하는 친구들 좀 데리고 한번 스쿼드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 왜냐면 애들이 안 뽑힐 수도 있으니까. 아무도 못하면은 뭐 아유 방법이 없잖아요. <laughs> 아 재밌네.
햄찌 덕에 하루 버스 타겠네.
저기요 선수 바뀌었어요. 순서. 예, 순서 바뀌었습니다. 앞뒤가.
재밌네. 근데 잘하는 사람 스쿼드면 하루는 빠져야 되지 않나?
몇 시간 뒤에 너네 미워요 하고 엉얼 울 햄찌면 개추 크.
어허. 비추. <laughs>
그래봤자 핵미타.
재밌네.
아니야, 하루 모래주머니 되지나 마쇼.
웃음만 나옵니다. 하루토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뭐지? 뭔가 방금 따뜻한 채팅을 하나 받았어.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아니, 그런 고백에 사랑합니다가 아니겠죠. <clears throat> 갑자기 살짝 인류애가 충전된 느낌이었어. 하루야 어쩌라고. Fuck you. <laughs>
하루 휴지는 챙겼지. 지고 엉엉 울 때 닦을 건 있어야지.
<clears throat> 아, 근데 잠깐만. 이게 사람이 만약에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 만약에 내가 진짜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아가지고 진짜 뭐 웬만하면 있을 순 없지만 3번 패배할 수도 있긴 하잖아.
오늘 책상이나 의자나 키보드나 뭐 하나 쿵쾅 하는 거 보는 거 목표입니다.
이게 아예 그러니까 총 4번이어야지 뭐 지는 거긴 한데 최대 이제 4번. 4번 패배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나중에 게임할 때 뭐만
해마.
솔직히 난 게임을 안 해서 관전인데 그스그트라고 또이또이 도빙개기를 것 같은 개개개개.
하면 애들이 야랄할 것 같아서 채팅창 곱창 날 것 같아서 내 방송을 위해서 뭔가 룰을 좀 바꿔야 되나? 뭘 밑밥이에요. 제 방송 지금 생각을 하고 한번 미래를 예지한 건데.
밑밥 가네.
절대 안 받아줄 거야? 말 바꾸는 거? 절대 안 받아줄 거임? 그래? 알겠어. 너네가 택티컬 복장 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뭐. 그러면은 저기 뭐냐 게임 지면은 예 그냥 저기 여러분들이 아무리 까도 그냥 조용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엠 햄찌단이랑 햄찌 노는 거 진짜 귀엽네.
자, 돌딩님 하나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걸 레바라기 씨 야무지게 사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토 행복해 감사합니다. 어우, 채팅창 빠르다. 아, 기모띠.
잠깐 협상하자 멈춰봐.
뭘 협상이에요. 저리 치워요. 아, 나 진짜 구질구질하게 왜 이러세요?
앉아서 얘기를 해볼까?
<laughs> 구질구질하게 왜 그러십니까? 아유, 흐예님 만원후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걸 레바라기 씨 야무지게 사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토 행복해. 아, 시즌 쫀득해 감사합니다.
그걸 미리 말해줬어야지 저기요.
아이고, 이직공들이 만원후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걸로 해바라기 씨 야무지게 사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토 행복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애들이 저기 뭐냐 택티컬 저 복장 입은 거 원래 다 뭐냐 나도 많이 입었었거든.
이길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더니 갑자기 왜 담보대출을 하시려고 해요?
여름용 겨울용. 아유, 뭐 그냥 뭐 그렇다는 겁니다. 예.
아유, 택티컬 복장은 말이 다르지.
아유.
들어오세요.
저희 얘기 좀 해요.
사장님 잠시만요.
아유, 세연님 만원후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걸로 해바라기 씨 야무지게 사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토는 짠데케 감사합니다. 자, 채연님도 만원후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걸로 치즈 야무지게 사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루톤 짠데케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하루토님.
아이, 왜요? 협상 죽어도 안 들어줄 거라며. 아니, 나는 여러분들 말을 지키는 건데 이렇게 한 입으로 두 말 하시면 안 되죠, 여러분.
맞아, 나 구질구질해, 제발.
<laughs> 와, 갑자기 민심 변하는 거 진짜 좀 그렇네요.
잠깐만 협상 테이블 앉아봐.
와, 좀 그래요, 예. <laughs> 이게 원래 사람이 좀 한국말을 끝까지 들으라는 약간 그런 말이 이게 괜히 생긴 말은 아니거든. 아이, 참, 진짜.
아니 우리 하루 최고다 그러니까 협상 좀 하자.
<laughs>
멈춰보라고 멈춰봐.
아, 협상 테이블 좀 앉아보라고? 아유, 아유, 아유.
야발 존나 미안.
뭐 말해봐. 뭔 협상이 필요한데. 아, 오셨어요? <laughs> 물 좀 줄까? 아, 왜요? 아까 물 먹으면 목 탄다고 뭐라고 해놓으시더니 갑자기 왜 이러시지?
아어, 야발 룸 나오게 주네 귀여워들 애기 햄찌들.
<laughs> 일단 원하는 거 말해봐. 자, 아무나 좀, 물 좀 갖다 줘봐라.
우리 협상 테이블 열까?
아유, 자, 좀 <clears throat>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모르겠어. 누구는 막 목 탄다고 물 많이 마신다고 하는데 난 원래 물을 많이 마시거든, 얘들아. 아무도 공감을 안 해주더라고. 하, 진짜.
저기요, 화장실도 노크는 하고 들어와요.
합류, 그럼요.
술도 칸에 한번 적시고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택티컬 뭐요.
<laughs>
아니 이거 아니야 미안해.
아, 여러분 잠깐만요. 물 한 입 좀 마실게요. 미안해, 내가 목이 좀 타서 물을 좀 마시는 것 같아, 얘들아.
선생님 우리 잠시 이야기를 해볼까요?
괜찮지? <clears throat> 나 괜찮지? 물 먹어도 괜찮지? <laughs>
우리 사랑하잖아 오해야 화해하자.
아유, 뭐. 아, 근데 솔직히 이게 근데 사진이 그렇게 막 엄청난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저 가슴팍 부분만 그냥 찍힌 그냥 그거예요. 근데 별로일 텐데.
죽어도 안 들어준다고 했어.
그냥 가슴팍 부분만 전처럼 허리까지 찍힌 게 아니라 그냥 가슴팍 부분만 찍힌 거거든요, 그냥.
그럼 이번 죽을게 들어줘.
근데 예전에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저희 근무하다 찍어본 적이 있어서.
그게 좋은 거야.
<clears throat> 아유, 아, 덥다. 덥다. 야, 부채. 아우, 시원하다. 야, 그만, 그만, 그만. 얘들아, 그만.
난 너가 무서움.
얘들아, 그만, 그만.
오늘 도망가고 싶어져.
나 무섭다고?
유우.
얘들아, 나 무서워? 나 오늘 방송 그러면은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물 가져왔어, 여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다행이다. 아유, 알겠습니다. 아, 다행이다. 예. 자, 그러면 이제 협상해볼까? 그래. 이제 협상해볼까? 우리 뭐 햄찌분들 저기 한번 이야기부터 먼저 들어보고 싶네요. 내가 몇 번 죽어야 저 사진을 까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해요?
당신의 가슴을 뉴질랜드로 가져오십시오.
한 번? 저기요 사장님들, 보통 그런 식으로 협상하면은 되는 것도 안 되는데.
뭐 더 필요해? 돈에 봐도 열가?
아니야. <clears throat> 라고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조크.
남들 코스프레 하던 걸 직업복으로 입었던 남자다.
무섭다뇨. 어휴, 하루님 더우세요. 부채라뇨. 에어컨 틀어드려야죠.
이 남자 귀엽다.
아, 근데 솔직히 별거 없어요. 그냥 택티컬 복장에 그냥 겉에 그냥 조끼, 방탄조끼 입고 그 다음에
배그 때문에 무섭다고.
아유 아니야. 그리고 이제 그냥 가슴팍에 그냥 무전기 꽂혀 있는 거 그냥 그게 전부인데 뭐 볼 게 뭐가 있다고. 그러면은 딱 내가 진짜 5번 죽으면은 까는 걸로 그러면 협상할까? 5번 내가 죽으면은 까는 걸로? 5번. 얘들아 20번 중에 5번인데 설마 그거 못 이겨?
아, 별거 없으면 그냥 임시안정정책으로 그냥 주시면 안 될까요?
너네 나 이긴다고 되게 자신만만하지 않았어?
아, 이런 말 하지 마까.
<clears throat> 아니 저 이기신다면서요 여러분.
하루가 너무 잘하니까 3번 어때?
아유 저 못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말씀대로 저 아주 그냥 잡밥입니다 그냥. 예, 핑깡통이 요란한 하루토예요 여러분. 예, 그냥 딱 깔끔하게 5번 합시다. 그래 여러분들 잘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5번 하자.
미안해요. 나 개씨파여자라서 하루한테 벌집 피자 될 것 같아서 졸려서 그래요.
그래 콜 기기.
유난 씨파여자입니다요.
힐템으로 몰래 뒤에서 힐하지 마라.
오케이, 5번 가자. 5번 못 채우고 그냥 가면 가줄 때까지 바지라도 벗지 뭐.
<laughs> 야 잠깐만, 나 방생 금지라 했는데 뭐야? 뭐지? <laughs>
사진 한 장으로 여론을 뒤집다니 이 남자 강하다.
왜? 아유 저는 솔직히 사실 근데 진짜 개 별거 없는데 그냥.
방생은 금진데 걘 아직 방송 안 켰잖아. 이 방 와서 노는 거지.
<laughs> 여기 있네.
아따 형님 오늘 어깨는 좀 안 뭉치셨어요.
<laughs>
제가 엄지손가락이 아주 야물딱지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 찾아드릴까요? 아, 찾았어, 얘들아. 왜 이렇게 오늘따라 이렇게 말을 잘 들어주지, 다들? 너무 막 마음이 따뜻해지고 막 그러네요. 다들 아주 그냥 훌륭해. 아유, 좋네요. 그럴까? 스트레칭 한번 하고 갈까?
미국을 위한 배그인가?
<laughs> 스트레칭 한번 할까? 아우, 오늘, 아우,
햄찌들 회사 생활 잘할 것 같아. 딸랑딸랑 키키키키키키 덕배가 잘 가르쳐서 그런가 보다.
아유, 아유, 제가 또 오늘 또 이제, 응?
햄찌들 믿어요.
또 이제 기분 좋은 일이 하나 있었어요. 예. 아유, 이제 뭐 그냥 저기, 음? <clears throat>
하하, 대장님 오늘 식사는 하셨습니까? 감자탕 행동하시는 거 보니 저는 감자탕이 땡기네요.
아, 오늘 아유 별건 아니고요. 아유, 그냥 여기 이제 저기 뭐냐, 내가 이제 저기 지금 배우고 있는 운동이 이제 중급반으로 이제 제가 승격? 예. 예, 승격돼서, 예, 저기 뭐냐, 예, 아유, 그냥 기분 좋더라고요.
하루 너무 귀엽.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1도
세팅을 하도록 할까요? 치즈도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줘야겠네.
이라도 다녀온 줄 알았지.
구청만 좋은데 기분이 왜 좋아? <laughs> 아유, 자, 천천히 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마음이 넓으셔? <clears throat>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어디 보자. <laughs> 우리 귀여워? <laughs> 그래, 귀엽다. 아이고야. <clears throat>
햄찌들 한 줄기차.
오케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야, 한 명 어딨어? 자, 여기 보시면 1대1 매치 시작이 있고, 여기 왼쪽에는 그러니까 관전, 오른쪽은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맨 앞에 계신 분 외에는 왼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관전으로.
야, 어디가 사각지대인지 알고 있어? 하미뿌! 이제는 다 여러분 이제 다 이거 총 잘 안 좋던데. 이거 들고 한번 돌격해봐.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벤트 라운드 돌격 앞으로! 와, 이거 에임 진짜 안 좋네 이거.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축하드립니다. 첫승. 예, 그래요. 이런 때도 있어야 이제 애들 또 사기가 살지. 좋아! 좋았될 뻔! Nice try였다고는 말씀드리죠. 왼쪽이냐? 와! <laughs> 오! 일단 오케이. 알겠어. 2패 5승. 됐다. 기분 더러워. 5승 2패. 아프네요. 언제 가셨어요? 여기까지는? 와! 와! <laughs> 잠깐만. 잣됐다. 오! 야, 자신 있던 거 맞네. 아, 인정. 오케이. <clears throat>
개웃겨 웃겨 가차 아차차 유자차 유자차차 격 웃겨 가차 아차차 유자차 유자차차 격 웃겨 가차 미안 그만 웃을게.
뿌앵이한테 첫킬 막킬 다 먹혔네 하루야.
오늘은 포항이 가고 싶네 키키윽 포항항항항 나는 졌지만 옴니들 최고 키키키윽 햄찌는 배그할 때 우리 불러.
저기요, 햄찌 선생님들, 그리고 그 이제 예 뿌행단 분들, 제가 약속을 아무렇게나 한 게 잘못이죠. 네, 혹시 좀 정상 참작을 좀 해주실 순 없나? 이게 좀 예.
돌아가.
와, 진짜.
꿀 생각 없어 빨리 돌아가.
야, 여러분들 다 같이 재밌으려고 한 거였잖아. 갑자기 왜 그래?
찐 주세요.
협태 필요해. 아, 목마르다 하루야 물.
여기 있습니다. 아, 물 드시죠. 물 드시죠. 아. <laughs>
어? 덥네. 목이 마렵네.
물 여기 있습니다. 아, 더워요? 아유, 아유, 그 선풍기. 아유, 아. 여기, 여기, 여기.
응 아니야 돌아가.
시원하게, 시원하게, 시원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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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좀 파드릴게요. 아유, 기도 같이 파드릴게요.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말로만 때우고면 약속은 왜 하고 계약은 왜 하겠어요?
이번에 지면 뭔데 바지 벗을 거야? 그건 에반데.
덕배야, 그거 아니? 너 바보단한테도 따였었어. 바보단도 있다고.
아니.
침 나와.
탈탈탈탈탈 탈탈탈.
Goodbye 君の運命は一人僕じゃない。辛いけど否めない。でも離れがたいのさ。ならなら確かなならなならならならな甘いないやいや Goodbye。さ기억 안 나?